무에서 유를 창조한 한국의 고속철 기술이 드디어 처음으로 세계 무대에 선보입니다. 지난 2025년 12월 10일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항에서 우즈베키스탄 고속열차 출항식을 진행했습니다. 지난해 6월 우즈벡 철도청과 동력분산식 고속차량 공급 및 유지보수 사업을 계약하면서 처음으로 국산 고속차량의 해외 수출을 이뤄낸 지 18개월 만에 현지에 도착한다는 기록적인 성과를 만들어낸 건데요. 오늘은 국산 고속철도 차량의 첫 해외 수출로 기록된 우즈베키스탄 고속열차 출항식과 더불어 우즈베키스탄 고속차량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항식에 앞서 무에서 유를 창조한 한국의 고속철 기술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6년 전인 1989년 정부는 당시 경부 측의 도로교통량이 한계에 달하자 장래의 물류 및 여객 수송을 담당할 새로운 대안으로 고속철도 건설 계획을 발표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한국은 고속철 기술은 전무했고 결국 정부는 1994년 프랑스 알스톰사와 시속 300km급 고속열차 도입 및 고속차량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후 기술진들은 1995년 프랑스 알스톰의 3개의 공장에서 고속차량 제작을 위한 수련을 받았으나 정작 고속차량 제작을 위한 핵심 부품 설계와 제어 기술은 제외되고 단순 조립과 제작 기술만 제공하며 국내 기술진들을 무시했으며 이에 국내 기술진들은 자체적으로 자료를 모으며 학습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기술진들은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백지 위에서 불가능한 도전에 나서게 됐는데 1996년 건설교통부 주관으로 추진된 한국형 고속차량 G7 개발 프로젝트에 전념하기 시작하였고 2002년 6년간의 개발 끝에 대한민국 최초의 고속철도 시험 차량인 hsr-350x 개발을 완료하였으며 이듬해인 2003년 드디어 꿈의 속도인 시속 300km를 돌파, 2004년 12월 최고 시속 352.4km 달성에 성공하며 이를 바탕으로 한 대한민국 최초의 독자 개발 고속철도 차량인 ktx 산천이 2010년 3월 2일 대망의 영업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국내외 동력분산식 고속열차의 니즈에 맞춰 2007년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의 주도로 차세대 고속철도 기술개발 사업에 착수하였고 2012년 5월 5년간의 개발 끝에 대한민국 최초의 동력분산식 고속철도 시험 차량인 hemu-430x 개발을 완료하였으며 같은 해 12월 시험 구간에서 시속 400km를 돌파, 다음 해인 2013년 3월 28일 오전 3시 2분 46초 최고시속 421.4km의 기록적인 속도를 달성하였으며, 이로써 대한민국은 프랑스, 일본, 중국에 이어 세계에서 네 번째로 400km급 고속철도 차량을 개발한 국가가 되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대한민국 최초의 동력분산식 고속철도 차량인 KTX 이음과 최고시속 320km급 고속철도 차량인 ktx청룡이 상용화되어 전국을 누비고 있습니다. 그렇게 30년 넘게 쌓아올린 국산 고속철도 차량 제작 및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KTX 이음을 기반으로 한 우즈벡 고속차량이 해외 첫 수출 사례를 넘어 조기 인도되면서 해외 기술력에 의존했던 대한민국의 철도 기술력은 이제는 기술 독립을 넘어 K고속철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역사적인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의미 깊은 출항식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서 저희는 본격적인 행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내빈 소개 함께하도록 할 텐데요. 한 분 한 분 호명될 때마다 따뜻한 박수. 습니다. 습니다. 함께 해주셨습니다. 습니다. 주셨습니다. 해주셨습니다. 함께 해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이 의미 깊은 자리에 대해서 현대로템 레일솔루션 사업본부 김정훈 본부장님의 환영사를 들어보겠습니다.
현대로템 레일솔루션 사업본부장 김정훈입니다. 우즈베키스탄 고속열차는 사막 지역의 고온과 모래바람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하도록 방진 설계를 강화한 현지 맞춤형 모델입니다. 이 열차는 향후 우즈베키스탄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핵심 여객 노선에 투입되어 이동시간을 단축하고 지역 간 접근성을 높여 국가교통 인프라 현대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현대로템은 모든 열차가 운영에 투입되는 시점까지 완벽한 품질의 차량을 적기에 납품하겠으며, 운영 투입 후에도 모든 열차가 최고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유지보수와 교육훈련 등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시고 축사 청해 듣겠습니다. 말씀은 순차 통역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Уважаемый господин Ким Чон Ун.
우즈베키스탄 정부는 단계적으로 우즈베키스탄 교통 인프라 개편 정책을 아주 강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속도, 품질, 그리고 안정성 위주로 요즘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 존경하는 호자예프 부총리님과
안녕하십니까. Assalomu alaykum.
존경하는 우즈베키스탄 공화국 잠식 호자예프.
오늘 우리 기술로 만든 우즈베키스탄 고속철 초도 편성의 힘찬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즈베키스탄의 미래와 함께하는 새로운 여정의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기술을 전수받던 나라에서 기술을 창조하는 나라로, 그리고 오늘 대한민국의 철도 기술이 국경을 넘어 세계를 향해 달리는 꿈, 우즈베키스탄의 내일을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현대로템.
그럼 지금부터 우즈베키스탄 고속열차 개발 과정과 주요 기술 적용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로템 레일솔루션 연구소장 이원상 상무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고속차량 역사와 우즈벡 고속차량 잘롤리딘 망구베르디의 특징에 대해 간단히 브리핑하겠습니다. 고속차량의 도입, 개발, 상용화, 수출까지 고속차량 개발 이력과 현황입니다. 1994년 KTX-1 도입을 결정하고 우리도 우리 고유의 고속열차를 가져야 한다는 그런 신념으로 G7 고속열차 개발에 뛰어든 이후 2003년 제1세대 고속차량 개통을 필두로 ktx산천, srt 그리고 원광까지 집중식 고속열차를 상용화했습니다. 이후 국내외 분산식 고속열차의 니즈에 의거해서 2007년 hemu-430X의 개발을 착수했고 10년이 지난 이후로 세계 네 번째로 분산형 고속전철인 ktx이음 그리고 청룡으로 상용화했습니다. 여기에 현재는 KRSR EMU 320으로 계속 업그레이함과 동시에 지금은 emu 370 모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실 우즈벡 고속철은 7번째 분산식 상용화 사업이고 그동안 우리 고속열차의 노하우가 반영된 최신형 고속열차로 드디어 오늘 해외 무대에 데뷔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업은 2024년 6월 우즈벡 철도청 UTY와 계약을 했고 계약 후 18개월이라는 매우 짧은 초단 기간에 현지에 도착한다는 이런 기록적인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열차는 수도인 타슈켄트에서 출발해서 유네스코 유산인 매우 아름다운 사마르칸트를 지나고 이어 부하라를 거쳐 히바까지 총 1286km 노선을 1일 12번 운행합니다. 최고 속도는 250km급 고속열차 총 42량 6개 편성이며 국내에서 상용화된 그런 검증된 KTX 이음 모델에 더해서 우즈벡 현지 환경에 적절하게 성능을 보완한 아주 최신형 고속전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량에 대한 최종 납품은 2027년 3월이며 영업 투입 후 3년간의 유지보수를 제공합니다. 저희 KTX 이음이 6량으로 150m, KTX 청룡이 8량으로 200m 길이인 대비해서 우즈벡 열차는 7량으로 175m 길이입니다. 우즈벡은 우리나라와 궤간, 전력 주파수, 신호, 승강장 높이, 기후 환경 등이 매우 다르고 그래서 저희가 현지에 적합한 고속형 관계대차를 포함해서 환경 맞춤 설계, 최상의 NVH, 즉 최상의 승차감, 진동저감, 저소음을 적용하는 등 우즈벡에 최적화된 그런 최신 고속열차를 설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편성 구성입니다. 저희가 두 종류로 납품하는데 첫 번째 VIP 객실과 일반 객실로 이루어진 총 365석 규모의 한 개 편성, 그리고 비즈니스 및 일반 객실로 이루어진 389석 규모의 총 5개 편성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VIP 차량 내부 조감도입니다. 매우 넓고 편안한 그런 천연 시트와 함께 편리하고도 독립된 공간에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열차의 양쪽에 있는 운전실은 유럽 UIC 기준에 맞게 기기를 표준으로 배치했습니다. 다음 비즈니스 차량 내부입니다. 저희 국내 특실과 유사해서 2x1 조합의 좌석 배치로 되어 있습니다. 개별창과 커튼을 둬서 매우 아름다운 우즈벡의 환경을 편안하게 감시함과 동시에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일반 차량입니다. 국내 우등실 일반실의 2x2 회전식 좌석 배치입니다. 상부에는 비행기처럼 수화물 보관 장소가 있고 시인성이 향상된 넓은 LCD 표시기가 제공됩니다. 이 뒤에서 보면 일반실 조감도인데 무선 와이파이 서비스, 휴대폰 충전 스테이션, 그리고 광폭의 거치대 등이 제공됩니다. 열차 사이사이에는 교통약자용 화장실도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우즈벡은 1300km에 달하는 장거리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우즈베키스탄 맛있는 과일과 음식이 생각나시겠죠? 그러니까 국내랑 다르게 열차 중간에 음식, 스낵, 음료 서비스가 제공되는 식당 칸이 중간 칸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즈벡을 여행하시면은 여유롭게 맛있는 음료와 함께 멋진 풍경을 감상하시면서 담소도 나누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공급될 차량은 저희 엔지니어를 파견해서 현지에 철저한 현지 운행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더운 고온, 그리고 사막의 모래 먼지 등 환경에 대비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가서 실제 현지에 있는 사막의 모래를 가져와 가지고 직접 뿌리면서 실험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국내에 더해서 차체 표면에는 우레탄 top coating을 했고, 이렇게 도장 강화, 측면 하부에는 커버, 개미에는 이중 통로막, 그리고 관성 배기 그릴, 에어컨에는 미세 펄트하고 이런 스마트한 댐퍼 제어, 이런 공조 개선을 통해서 사막 모래, 고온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했습니다. 오늘 추웠지만 우즈벡의 겨울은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영하 40도, 그리고 눈보라도 있습니다. 연결기, 발판, 급수관, 제동 부품 이런 외부 부품은 결빙을 하지 않도록 방지 히터나 방한 자켓으로 저희가 보호를 했고, 부품 노출을 아주 최소화하는 원천 설계를 통해서 동절기 차량 안전 운행을 확보했습니다.
지금부터 공개될 열차는요, 우즈베키스탄의 오늘과 내일을 연결하는 미래교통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의미 있는 순간 저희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터치! 네, 힘차게 버튼을 눌러주셨습니다. 내외귀빈 여러분들께서는 뒤를 돌아서 영상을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Please look around and the screen in front of you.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과 우즈베키스탄의 그간의 협력의 결실이 지금 여러분들의 눈앞에 활짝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고된 우즈벡 고속 차량은 운행 최고속도 시속 250km, 7량 1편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6개 편성이 납품될 예정입니다. 편성 구성은 두 종류로 VIP 객실과 일반실로 구성된 총 365석 규모의 1개 편성과 비즈니스실과 일반실로 구성된 총 389석 규모의 5개 편성으로 구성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비즈니스실과 일반실로 구성된 열차를 볼 수 있었는데요. 먼저 차량 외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즈벡 고속 차량은 국내에서 상용화를 통해 검증된 KTX 이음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도색은 우즈베키스탄 국기 색깔을 채택하였습니다. 우즈벡 현지 맞춤형으로 궤도폭이 넓은 관개용 대차를 적용하였으며 사막 기후의 높은 고온과 모래바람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내도록 차체 표면에는 우레탄 탑코팅 등 도장 강화와 측면과 하부에는 커버가 추가되었으며 에어컨 미세 필터 및 스마트 댐퍼 제어 등 공조 개선을 통해 환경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영하 40도에 이르는 추위와 눈보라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내도록 연결기와 발판, 제동 부품과 외부 부품 등에는 결빙 방지 히터나 방한 자켓 등으로 보호하고 부품 노출을 최소화하는 등 동절기 환경에도 안전 운행이 가능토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객실의 내부 모습입니다. 국내 고속철도 차량의 특실과 유사한 배열로 좌석 배치를 하였으며 3150mm에 달하는 넓은 차폭 덕분에 여유롭게 객실 내 이동이 가능하며 좌석마다 개별 창과 블라인드, 목베개와 전동 reclining, 상부에는 독서 등이 설치되어 있으며 팔걸이 밑에는 콘센트와 휴대폰 충전 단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객실의 내부 모습입니다. 국내 고속철도 차량의 일반실과 같은 좌석 배치를 하였으며 객실 출입문 앞에는 수화물 보관대와 시인성이 향상된 LCD 표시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좌석마다 개별 창과 블라인드, 수동 reclining, 상부에는 독서 등이 설치되어 있으며 테이블 중앙에는 휴대폰 충전 단자와 콘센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국내 첫 해외 수출이라는 역사적인 기록을 남긴 우즈벡 고속 차량은 총 42량 6개 편성이 2027년 3월까지 납품될 예정이며 우즈베키스탄의 수도인 타슈켄트를 출발하여 유네스코 유산인 사마르칸트를 지나 히바까지 총 1286km 노선을 하루 12회 운행할 예정입니다. 1996년부터 30년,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백지 위에서의 불가능한 도전은 철도 기술 독립을 향한 열망으로 하여금 30년 만에 우리 기술로 만든 고속철의 수출로 이어졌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는 2002년 월드컵의 구호처럼 우리 철도 기술은 기적 같은 성과를 이루어내며 세계 철도 시장에 자신 있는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지난 30년간 구슬땀을 흘리며 대한민국 철도 기술 발전에 기여한 모든 기술진 여러분들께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